수 세기 동안 단 1%의 사람들만이 이 미묘한 차이를 알았고, 그래서 그들은 특별해졌다. 인생의 모든 면에서 비밀을 활용하는 법에 관한 책. 시크릿의 한 줄 서평입니다. 힐리프렌즈의 브이로그. 호주의 전직 TV 프로듀서였던 론다 번은 역사를 추적하며 삶의 비밀을 탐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뛰어난 저술가, 과학자, 철학자 등과의 공동 작업으로 DVD와 책이 제작되었고 크게 신드롬을 일으켰던 시크릿이 탄생했습니다. 그렇다면 시크릿을 보고 읽은 사람들 모두 다 성공할까요? 모든 장애물 속에는 더 나은 현실을 만들 기회가 숨어 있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당신은 그 자리에서 맴돌고 있는지 모릅니다. 단조로운 일상만 되풀이하는 것을 진정으로 원치 않는 분이라면 한 번은 귀 기울여 보세요. 힐리프렌즈의 브이로그. 비밀이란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이라 말합니다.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비밀을 활용하여 풍족해진 사람들은 풍요와 부에 관해 생각하고 그와 상반되는 생각은 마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았다고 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당신이 무엇을 생각하든 그 생각에 반응한다고 합니다. 긍정의 주파수를 보내드립니다. 끌어당기시겠습니까? 무시하겠습니까? 밀쳐내겠습니까? 힐리프렌즈의 브이로그. 힐리프렌즈는 긍정의 주파수를 내어줄 따름이며 당신의 미래는 당신의 선택에 따릅니다. Science, engineer, medical 최고의 진수, 최고 수준의 웰빙 솔루션. 힐리, 힐리는 긍정의 주파수를 내어주고 있습니다. 긍정의 주파수를 채우시고 건강해지시겠습니까? 긍정의 주파수를 채우시고 부를 이루는 시작의 길로 접어드시겠습니까? 힐리프렌즈의 브이로그. 현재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것들은 잊으십시오. 미래를 향하십시오. 힐리프렌즈가 되면 웰빙이 시작됩니다. 힐리프렌즈 미팅을 지금 예약하세요. healyfriends.net.